안녕하세요, 아빠곰TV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짠! 네, 벤츠 차량입니다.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제 앞에 있는 모델은 E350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이 모델 한번 같이 자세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가격은 일단 8,990만원짜리 익스클루시브 모델에 슈퍼스크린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요거는 이제 실제 판매되는 모델하고는 약간 다를 수가, 옵션 구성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옵션 사양은 전체적으로 한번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면부 보시면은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요 그릴 위쪽으로 벤츠마크가 이렇게 이제 벤츠마크가 위쪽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요. 전면부에 보시면은 커다란 그릴과 이어지는 헤드램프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라이트가 이제 적용이 된 헤드램프고, 전방에 보시면은 전방 감지기와 카메라, 레이더 이렇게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본넷 위쪽으로도 그리고 캐릭터 라인을 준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본네트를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네, 이렇게 이제 본네트 열고서 보시면은 요거는 6기통 엔진은 아닙니다. 엔진룸이 꽉 차 보이긴 하지만 요거는 이제 4기통 2.0 엔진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48V mild hybrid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제 휠 디자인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19인치 휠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면부는 245, 45, 19, 뒤쪽 타이어는 275 사이즈, 275, 40, 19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 타이어 옵셋이 서로 다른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flush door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차 문을 닫으면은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 차 문이 이제 열리게 되면은 이렇게 톡 튀어나오는 팝업식의 flush door 핸들을 적용을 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two-way mirror에 후측방 경보까지 들어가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드 리피터, 방향지시 등이 이렇게 이제 사이드 미러에 적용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around view 적용을 위해서 카메라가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쪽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 E300 같은 경우에 이제 기본으로 여기 이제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뒤쪽 라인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뒤쪽 모습이 생겼고, 번호판이 이제 위쪽에 달렸고, 아래쪽에 이제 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가 후진할 때 톡 튀어나오면서 이제 후방 카메라가 이제 작동이 되는 부분이고요. 트렁크 여는 버튼은 이쪽에 이렇게 누르면은 트렁크가 열리고, 여기 보시면은 트렁크 닫는 버튼이고, 요거는 이제 트렁크를 닫고서 문까지 잠그는 버튼이고요. 보시면은 킥모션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부분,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삼각대, 요거는 이렇게 빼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용을 안 할 때는 이쪽에도 놓고서 사용을 하면 되고, 트렁크를 열었을 때는 뒤에서 이렇게 반짝이는 부분이 보일 수 있도록 요쪽에 이제 삼각대가 준비되어 있는 부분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540리터 공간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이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 아래쪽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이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보시면 옷걸이처럼 생긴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물건 같은 거 걸어 놓을 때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폴딩 레버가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왼쪽 거 이렇게 해서 이제 폴딩까지 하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은 그런 적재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차량의 장점 중에서 하나고요. 한번 실내에 탑승을 해서 한번 실내 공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탑승 전에 키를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키 같은 경우에는 요건 잠그는 버튼, 그 다음에 열린 버튼, 그리고 요 버튼 같은 경우에 이제 트렁크 버튼인데, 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있거나 한번 눌러서 열리는 건 아니고 두 번을 따닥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트렁크가 열리고요. 닫을 때도 두 번 이렇게 해서 리모컨으로 이제 트렁크 사용이 가능하고, 요거 이제 리모컨 활용 방법 중에서 하나가 리모컨 열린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열리고, 잠금 버튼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리모컨 활용, 스마트키 리모컨도 활용이 가능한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리모컨, 이쪽에 스마트키 아래쪽에 보시면 요 키 뽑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요 자동차 키가 이쪽 아래에 숨어 있습니다. 요거 참고를 하셔서 차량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한번 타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시 도어 핸들 열었을 때 여기 보시면 손잡이에 위쪽에 메르세데스 벤츠 이렇게 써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요 손잡이를 열면은 이쪽 안에 이제 키 꽂는 부분이 지금 보입니다. 이쪽에다 이제 키를 꽂고서 나중에 이제 방전이 됐을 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 문을 열고서 일단 제일 먼저 들어온 부분이 요 안에 실내 베이지 시트의 화사한 부분이 들어오는데, 시트 색상은 선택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취향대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쪽 도어 쪽 보면은 여기 이제 마감재가 스웨이드로 돼 있고, 이렇게 도어 쪽 보시면 여기 도어 트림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도 이제 인조가죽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놨고, 여기 이제 부메스터 사운드가 적용이 된 차량이다 보니까 트위터 스피커에 부메스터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3개까지 저장이 되고 열선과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락 장치, 그 다음에 도어 캐치, 그 다음에 시트 조절하는 레버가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아웃사이드 미러 조정하는 버튼과 창문 조절하는 버튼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요거는 뒷좌석에서 이제 그 창문 조절하지 못하게, 아이들 탔을 때 창문 조절하지 못하게 이렇게 이제 버튼을 눌러서 사용을 하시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도어 손잡이가 있는데 여기 안에 공간이 그냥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물건 그냥 여기다 휴대폰 같은 거 많이 놓으시는데 그냥 휴대폰 놓으시면 아래쪽으로 낙하하기 때문에 요것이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 안에 도어 포켓 공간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고, 이쪽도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 처리를 해놨고, 트렁크 여는 버튼이 이쪽에 잘 잡고 있어서 이 버튼으로 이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실내 공간 한번 안쪽에서 보여드려 볼게요. 문을 열고 보면 이쪽에 이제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도어 scuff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안쪽으로 시트는 이거는 이제 천연 가죽이 적용된 부분이고, 천연 가죽이 적용이 됐다 그래도 이런 옆면이나 이런 부분은 인조 가죽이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참고해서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헤드레스트가 약간 특이하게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 레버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이 있어서 이걸 눌러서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뒤로 앞으로 조정을 해서 운전자 체형에 맞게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차량 안으로 타서 직접 한번 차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에 탑승해서 이제 요 스티어링 휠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3스포크 타입의 스티어링 휠에 요 가운데 이제 홈커버 가운데 벤츠마크가 들어가 있는 동그란 홈커버가 이제 눈에 딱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보시면은 왼쪽은 주로 이제 주행 보조 장치들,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가 speed limit 조정하는 버튼들이 보통 이제 왼쪽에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그 미디어 기기, 오디오라든가 통화 버튼들이 이제 주로 오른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로 보면은 paddle shift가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핸들 뒤로 보시면은 요 디스플레이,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요 스티어링 림 사이로 전체적으로 눈에 쏙 들어오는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요 옆으로 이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14.4인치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슈퍼스크린이 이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옆쪽에도 이제 화면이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슈퍼스크린이 적용이 되면서 이쪽에 이제 셀피 카메라도 적용이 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도 지금 송풍구 아래쪽으로 보면은 카메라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운전자 눈 인식을 하는 그런 카메라인 것 같아요. 방향이 세 방향으로 요쪽, 요쪽, 요쪽 이렇게 해서 세 군데로 이제 그 센서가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요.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화면 사이에 보시면은 엔진 스타트 버튼과 ISG auto stop and go 버튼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칼럼식 변속기, 요 칼럼식 같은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드라이브, 그 다음에 뒤로 하면은 후진, 위로 하면 후진, 그리고 이렇게 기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살짝만 내리면 이제 중립으로 변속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을 꼭 누르면 이제 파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잠깐 운행을 해봤을 때 예전에도 느꼈었는데 요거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중에서 하나가, 후진 기어를 놓거나 이랬을 때 보면은 카메라가 나오잖아요. 요게 스티어링 휠을 제가 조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화면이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화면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이제 핸들 바로 해놓은 거고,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오른쪽 카메라 화각을 이렇게 변경을 해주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전면 카메라도 전방 카메라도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서 내가 나가려고 하는 방향의 그 화면을 같이 돌려주면서 보여준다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칼럼 변속기 아래쪽에 보면은 요거는 이제 와이퍼가 별도로 없습니다. 와이퍼 조절하는 거는 왼쪽으로 가 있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오면 이제 요게 이제 와이퍼 조절하는 레버와 이제 상향등 조절하는 레버고, 라이트 켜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뭐 오토 이렇게 해서 라이트와 안개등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상향등 조절할 때 이렇게 상향등 조절할 때 이 레버를 쓰고, 요거는 이제 와이퍼 조절할 때 이렇게, 이거는 창문이 젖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 작동을 안 할게요. 이렇게 돌려서 와이퍼 작동을 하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룸미러 같은 경우에도 요게 이제 frameless 타입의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위쪽으로 보면은 요게 이제 선루프 열고 닫는 버튼과 실내등 껐다 켰다 하는 버튼들과 통화 버튼들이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실내등 같은 경우에는 벤츠는 LED 등을 사용을 하긴 하지만 약간 이제 노란색 불빛에 요거를 사용하는 거는 벤츠만의 이제 특이한 부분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루프 여는 부분도 이렇게 선루프가 전체적으로 열린 거고, 이렇게 열렸을 때 그렇게 많은 부분이 열리지는 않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해서 이제 선루프를 열고 닫을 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내비게이션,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 순정 내비게이션도 되고 무선 카플레이로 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를 이제 무선으로 이용을 해서 티맵이나 네이버 다음 지도를 사용을 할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제가 지금 제 핸드폰에 이제 카플레이를 연결을 했는데, 뭐 전화, 메시지, 뭐 네이버 지도, 카카오톡, 티맵, 멜론 뭐 이런 것들 모두 다 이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선으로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참고로 무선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버튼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버튼들은 이제 되게 다 간소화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이 요 아래쪽에 있어서 요 버튼으로 이제 눌러서 내가 원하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용자 모드, 스포츠, 컴포트, 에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카메라 버튼과 이제 주차 보조 장치, 이 버튼 누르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고, 주차 보조 장치와 이제 카메라 화면 이렇게 해서 주차 보조도 쓸 수가 있고 카메라도 쓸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량 설정, 이렇게 했을 때 차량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 비상등, 그리고 오디오 버튼, 이렇게 해서 전원 껐다 켰다, 뮤트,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컵홀더 부분이 있는데, 컵홀더 덮개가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요 라인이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쫙 이어지는 부분, 요 나무 통을 하나로 썼다는 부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나뭇결도 모두 다 이어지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여기 나무가 통으로 써가지고 요 하나를 제작을 했다는 부분, 요건 벤츠 차량 제가 봤을 때 전부 다 이렇게 나뭇결이 다 이어지더라고요. 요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요 부분에서 확실히 고급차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컵홀더 사용을 안 할 때는 이렇게 한쪽은 사용을 안 할 때 이렇게 접어서 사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눌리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서 컵홀더 사용이 할 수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랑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과, 이쪽에 보시면 armrest 양문형으로 이렇게 열리는 부분, 그리고 안쪽 공간 너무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한 간단한 물건들은 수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선 바이저를 이렇게 열어서 보면은 이렇게 문 열었을 때 이렇게 해서 거울이 달려 있는 부분과 거울이 열리면 이렇게 조명이 켜지고요. 네, 그러면은 제가 이 상태에서 제가 운전하는 시트 포지션으로 이렇게 살짝 해놓고, 제가 운전을 하는 포지션 대략 요 정도인데 이렇게 해놓고서 한번 2열 그대로 한번 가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열 지금 도어를 열고서 본 상태고, 2열도 이렇게 보시면 창문틀 마감이 스웨이드로 마감되어 있는 부분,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면은 2열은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포켓 손잡이 여기 뻥 뚫려 있는 거 동일하고요. 그 아래쪽으로 도어 포켓 쪽 도어 포켓 수납 공간도 이렇게 직물 소재로 마감 처리를 한 부분 확인이 모두 가능하고요. 여기도 이제 보면은 가죽으로 마감 처리를 한 부분이 확인됩니다. 그리고 2열 열고서 이제 공간 보시면 요 정도 넉넉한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시트 백 포켓 준비가 돼 있고, 요 정도 한 뼘 이상의 공간이 일단 자리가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차량 탑승을 해가지고 제가 앉은 자리에서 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때 공간 넉넉하고, 이렇게 무릎 공간도 넉넉합니다. 넉넉하고, 머리 공간 보시면은 머리는 살짝 닿는데 제가 앉은 키가 크다는 것도 이제 요 부분, 요 머리가 닿는 부분에 한 몫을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후륜 차량이다 보니까는 여기 이제 뒤에 턱은 꽤 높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2열의 에어 벤트 이렇게 적용이 돼 있고, 따로 이제 바람 세기라든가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적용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 보면은 수납 공간 적용이 돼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 armrest 이렇게 있고, 이쪽에 간단하게 휴대폰 누를 수 있는 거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컵 홀더가 나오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을 할 땐 당연히 닫아서 사용이 가능하고, 이쪽에 보면은 레버가 있어서 이 레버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스키스루 시트로, 이렇게 스키스루 시트로도 활용이 가능할 수 있다는 부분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공간, 2열에서 본 전체적인 공간인데 상당히 예쁩니다. 베이지 시트가 관리하기는 약간 어려울 수가 있는데, 실제로 저도 지금 베이지 시트로 운행을 하고 있는데 베이지 시트 만족도는 솔직히 상당히 높은 그런 차량이고요. E클래스 차량 어떨지 한번 저랑 자세히 한번 살펴봤는데 제가 지금 오늘 보여드린 영상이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벤츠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아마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빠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